그래서 영광스럽고 오늘 무사고 이백 일이고 또 이제 오늘 날씨도 좀 좋으라고 음. 기도 좀 많이.
계속 이제 일정이 픽스되면서부터 지금까지 기도해왔고 이렇게 뭐 생도 때 생도의 모습으로 봤지만 <laughs> 처음 이렇게 또 만난 거 아니에요? 그게 이천
음. 김 작가장님 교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처음부터 이제 사진 찍어준 저희 정훈장교. 아, 예,
사랑과 은혜가 왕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아버지 하나님 흐르고 맑은 아버지 하나님 가을 하늘을 허락하여 주셔서 기쁜 마음으로 아버지 하나님이여 부대 방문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육백오십오 아버지 하나님 포병대대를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것의 지휘관인 아버지 이영근 중령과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날, 쾌청한 날에 아름다운 동산에 와서 기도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아멘.
귀한 아들들입니다. 이곳에 불러 모아 주시어 나를 생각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을 더 생각하게 하는 귀한 시간으로 삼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이곳에서 안전하게 지낼 뿐 아니요 무엇보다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인하여 영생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놀라운 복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하여 이영근 대장님 이곳에 불러주셨사오니 남은 시간 지금까지 눈물과 아버지 수고함을 합니다. 남은 귀한 기간에 결실 맺게 하시고 십사 년 동안 이곳을 지켜온 목사님 하십니다. 아멘. 눈물과 땀의 기도를 하십니다. 아멘. 코로나의 힘든 여건 지나고 있어, 지나왔사오니 아버지 더 회복되게 하시고 더 이곳에 주의 군사들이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부흥의 노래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여단을 관장하는 목사님 함께 하시고 계십니다. 주님, 주님을 향한 뜨거운 소망으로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나아갈 때에 잘했다 칭찬받는 곳곳에서 주님의 선한 찬양과 감사가 울려 퍼지는 복음의 지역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